오늘 디디는 오리 가족을 그려보았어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오리의 동그란 얼굴을 그려주세요. 동그란 얼굴 아래에 몸을 그릴 건데요. 꼬리가 뾰족하게 이렇게 끝이 뾰족하게 그리고요. 연결해주세요. 이제 오리의 부리를 그릴게요. 위에는 평평하고 밑은 둥글게 그려주고요. 눈을 그릴게요. 동그라미에 동그란 눈동자를 그려요. 그리고 날개를 이 모양에 맞춰서 그리고 끝은 둥글게 볼록볼록 세 개가 볼록하게 그려주면 돼요. 벌써 오리가 완성되었죠? 한 마리 더 그려볼게요. 동그랗게 그리고 뾰족하게 그리고 부리는 앞이 일자, 밑엔 둥글게 눈 그리고 눈동자 그리고 날개 그리고 이래서 오리 두 마리를 그려보았어요.